주변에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제일 많이 받는 질문이 어떤 건가요?
첫 번째가 뭐냐면 단기 임대 그거 불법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임대라고 말씀드렸는데도 숙박업이랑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단기 임대는 숙박업이 아니고 임대기 때문에 불법이 아닌데 경계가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두 번째로 많이 묻는 게 단기 임대 이거 진짜 되는 거냐, 내가 이거 했는데 공실이면 어떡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떻게 찾아야 되냐 그런 거겠죠. 어디에 뭘 봐라 라고 이렇게 알려드리거든요. 보면 단기 임대가 잘 되는 곳들이 딱 보이는 지역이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물어보는 게 세금, 사업자 등록 신고해야 되는 거냐, 세금은 어떻게 하는 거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임대다 보니까 임대소득으로 신고를 하면 되거든요. 그 세 가지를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궁금증을 이번에 무료 강의 때 참여하시면 제가 좀 더 명확하고 상세하게 단기 임대는 불법이 아니고 어디를 봐야지 내가 단기 임대할 수 있는 물건을 찾을 수 있는지, 그리고 세금은 내가 어떻게 신고하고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